안녕하세요. 낭만 소믈리에 와인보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좀 재밌는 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잘생긴 와인, 못생긴 와인 뭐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적었는데, 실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와인을 고르실 때 그 와인의 외모를 한번 보고 어느 정도의 느낌을 짐작하고 그 다음에 와인을 고르면 실패할 확률이 낮아진다. 사실은 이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말이 뭐냐 그러면 우리가 보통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뭐 이제 미팅, 소개팅 이런 것들을 할 때 보면 일단 그 사람이 딱 봤을 때 제일 먼저 일단 그 사람의 얼굴 생김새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키라든지 아니면 기타 등등의 외모 또는 뭐 이렇게 뭐 이제 옷 입는 방식이라든가 스타일 같은 걸 보고 아, 저 사람은 어떨 것이다, 저 사람은 어떤다, 아니면 저 사람이 나 이제 왠지 이제 나랑 잘 맞을 것이다, 나랑 잘 안 맞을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을 사실은 어느 정도 저희가 미리 좀 약간 짐작을 하잖아요. 짐작을 하고 나서 사실은 그 사람을 알게 되면 그 사람 물론 뭐 틀린 경우도 많지만 솔직히 맞는 경우가 전 더 많은 것 같고요. 사실 와인도 마찬가지인 게, 와인도 사실은 이 외모를 결정하는 거는 보면 이 와인을 만드는 메이커라든가 아니면 이제 와인을 만드는 그 회사에서 결정을 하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뭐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대충 만들었거나 그냥 귀찮아서 이렇게 만들었다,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와인을 만드는 사람의 철학이나 아니면 무슨 스타일, 뭐 아니면 뭐 특별한 이유, 뭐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아, 그리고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제 이 와인이 가지고 있는 뭐 이제 맛이라든가 향이라든가 이런 거를 사실은 보면 잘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전체적인 이 와인의 외모라든가 디자인을 아마 결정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에게 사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와인을 고르실 때 그 와인의 외모, 생김새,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느낌 이런 걸 가지고 한번 이제 와인을 한번 골라보세요. 사실은 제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예, 크게 두 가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바로 현대적인 와인과 이제 전통적인 와인을 한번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건데, 한번 와인을 고르시기 전에 전면 라벨을 딱 보시면 어떤 게 더 이제 어떤 쪽이 뭐 전통적이고 약간 이제 촌스러운 스타일인지 아니면 어떤 쪽이 좀 이제 세련되고 현대적인 스타일인지 한번 보시면 아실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제 샤토 시마르 같은 와인이 분명히 얘가 더 전통적인 건지 아니면 그러니까 이제 토마스 바르똥 마고가 이게 더 전통적인 건지는 아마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떤 게 더 전통적인 느낌이고 어떤 게 더 이제 현대적인 느낌이다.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이제 된장찌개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된장찌개 같은 경우에 제가 볼 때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리면, 만약에 시골 할머니가 끓여주는 되게 투박한 된장찌개가 있고, 아니면 이제 한식 정말 맛집 아니면 그러니까 이제 이제 특급 호텔 한식 셰프가 만들어주는 그런 된장찌개가 있다고 봤을 때 어떤 게 더 전통적일 거고 어떤 게 더 현대적일 거다, 이런 느낌은 분명히 있으시잖아요. 근데 과연 그러면 그러니까 시골 할머니가 끓여주시는 그 된장찌개가 그러면 나쁜 거고, 맛이 없는 거고, 유명 맛집의 셰프나 이제 특급 호텔 셰프가 끓여주는 된장찌개가 더 좋은 것이고 더 나, 그러니까 더 맛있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게, 그러니까 좋고 나쁘고가 아니고 그 이제 스타일이 다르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이제 와인도 비슷합니다. 여기 이제 샤또 시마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보르도 생테밀리옹의 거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샤또 오존의 오너가 이제 개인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그 샤또에서 만드는 그런 와인인데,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되게 그러니까 전통적인 느낌을 분명히 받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도 똑같은 게, 이런 이제 특히 프랑스 보르도의 전통적인 와인이란 거는 보면 그냥 이제 미디움 body감에 알코올 도수는 보통 한 이제 십이 점 오 도 정도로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오크 냄새를 많이 안 쓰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적당한 산도가 있으며 이제 과일향을 풍부하게 해주는, 사실 음식이랑 잘 매칭하고 음식이랑 어울리는, 사실 그런, 그러니까 절대 음식보다 앞서가는 게 아니고 음식보다 음식의 뒤를 받쳐주는 이제 그런 와인이 사실 보면 원래 이제, 이제 전통적인 보르도 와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샤또 시마르 같은 경우는 정말 전통적인 이 보르도 와인의 맛을 그대로 잘 보여주는 스타일이라면, 토마스 바르통 리저브 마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실은 되게 세련된 스타일이거든요. 보통 이제 세련되고 현대적인 스타일이 보통 어떤 거냐 그러면, 보통 이제 green harvest라고 해가지고 생산량을 줄이고 이제 그만큼 그러니까 body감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 도수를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오크 터치를 많이 하기 위해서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오크통 자체도 많이 태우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새 오크통 비율을 높여가지고 사실은 그런 막 풍부한 과일향 이런 거보다는 사실은 보면 좀 더 인위적이고 조금 더 약간 뭐 그러니까 이제 보통 사람들이 그러니까 맛있다 이렇게 느끼게끔 사실 그렇게 만드는 스타일을 보통 이제 현대적이고 이제 세련된 스타일이라고 말하는데, 요 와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사실은 이제 신경을 쓴 와인이죠. 근데 이 그렇다고 해서 이 그러니까 뭐, 뭐 시마르가 좋고 나쁘고, 아, 토마스 바르똥이 뭐 그러니까 좋고 나쁘고, 사실은 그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얘들의 둘의 이제 스타일이 분명히 다르다, 이런 것들인데, 근데 마셔보기 전에 한번 요 두 개의 외모를 보면 어떤 게 더 전통적인 느낌일 것 같고 어떤 게 더 현대적인 느낌일 것 같은지, 사실은 이제 요거를 사실은 받으시고 이제 이 느낌을 가지시고 이 와인을 고르시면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프랑스 보르도나 아니면 이제 이태리나 뭐 이런 쪽에 사실은 보면 그러니까 전통적인 스타일 아니면 현대적인 스타일이 사실은 조금 더 잘 맞을 확률이 높은데, 근데 뭐 꼭 거기만 사실은 맞는 건 아니고 이제 캘리포니아 나파밸리가 사실은 보면 가장 현대적인 와인이라고 보통 이제 그렇게 말들을 하는데, 여기도 한번 보시면 어떤 게 더 좀 더 전통적이고 약간 촌스러운 느낌이고 어떤 게 좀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일 것 같은 거 사실 요거 두 개를 보시면 아시지 않으시겠어요? 보시면 여기 이제 그레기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보면 이 나파밸리에서도 사실은 보면 조금 더 역사가 있고 조금 더 오래되고 조금 더 전통적인 그런 스타일을 만든다면, 이 이제 지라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요 생긴 것처럼 좀 더 현대적이고 조금 더 이렇게 그 body감을 강조하고 그러니까 오크 느낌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전통적인 와인에서 내세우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밸런스고요. 현대적인 느낌이라는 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는 힘과 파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쪽이 맞냐에 따라서 만약에 내가 어, 그러니까 밸런스 좋은 와인을 찾는다 이러면 이제 전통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라벨의 이제 와인을 고르시면 되고, 나는 이제 바디감과 힘과 파워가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이제 현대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와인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사실은 첫 번째가 이제 전통적인 느낌이냐 이제 현대적인 느낌이냐, 사실 요걸 약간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면, 두 번째 거는 사실은 와인을 딱 봤을 때 그 느낌 그대로 그냥, 그냥 느끼시면 된다 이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 일팔육오 싱글 빈야드 까베르네 소비뇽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이제 로라 하트윅의 까베르네 소비뇽은 공통점이 참 많습니다. 똑같은 칠레에서 만든 와인이고, 그리고 똑같은 까베르네 소비뇽으로 만든 와인입니다. 근데 이제 얘를 보면 딱 봤을 때 어떤 게 더 강하고 터프하고 힘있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쪽에서 이제 어떤 게 더 이제 여성적이고 세련되고 섬세할 것 같은지 한번 이거 딱 보시면 아실 것 같지 않으세요? 생각하시는 것처럼 확실히 일팔육오가 얘 외모 그대로 되게 강하고 터프하고 진하고 힘있는 와인이고, 이제 로라 하트윅 같은 경우가 사실은 보면 이제 조금 더, 어, 그러니까 이제 섬세하고 부드럽고 이제 세련된 느낌의 이제 까베르네 소비뇽입니다. 보시면 물론 그러니까 이제 칠레 까베르네 소비뇽 자체에 일단 기본적인 그런 느낌은 있지만 그 느낌 안에서도 사실은 조금 나눈다면 이게 조금 더 강하고 좀 더 진한 와인을 찾는 분은 일팔육을 드시는 게 맞고, 조금 더 부드럽고 나는 편한 와인을 드시고 싶으면 이 이제 로라 하트윅 까베르네 소비뇽을 드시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한번 요거 두 개를 한번 또 비교해 보시면 이 이거는 똑같은 이태리 와인입니다. 근데 이거는 어, 이태리 와인이랑 공통점은 있지만 사실은 지역도 다르고 품종도 다르고 완전히 다른 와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그냥 딴 와인이에요. 딴 와인인데 과연 요 두 개를 봤을 때 어떤 게 더 힘있고 강하고 터프할 것 같은지, 또 어떤 게 좀 더 이제 부드럽고 이제 세련되고 섬세할 것 같은지 딱 보시면 아시지 않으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 느낌 그대로 와인을 저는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실패할 수도 있고 이제 성공할 수도 있죠. 이제 그러니까 그 느낌이. 하지만 이걸 계속 계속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그냥 아 왠지 그냥 이럴 것 같아서 고르면 사실은 그게 맞을 확률이 되게 많아지세요. 근데 어 제가 지금 사실 말씀드리는 내용은 솔직히 어떤 책에서도 저는 본 적도 없고 사실 어떤 사람한테도 들은 적도 없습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린 이유가 뭐냐 그러면, 저는 이제 그러니까 십팔 년 동안 그러니까 와인을 직업으로 했는데 뭐 어디서 들어보지도 않았지만 제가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경험하고 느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이런 느낌을 가지고 이제 와인을 고르면 되는구나. 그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와인은 이런 식의 맛이 나는구나. 사실 이게 경험으로 사실은 조금 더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적중률이 얼마냐, 사실 그런 것까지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한번 해보시면 생각보다는 확률이 낮진 않으실 겁니다. 예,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